오늘 우리는 예배 전에 찬양을 몇 곡을 불렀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불렀던 그럼에도 불구하고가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오늘 이 찬양을 같이 불렀죠. 그뿐만 아니라 우리 찬송가 삼백삼십 장에도 이 해가 지기 전에 어두운 밤이 쉬오기 전에 일어나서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감당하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찬양도 어떻게 보면은 오늘 본문 말씀과 연결이 되는 찬양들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여호수아 말씀 중에서 세 번째 부분에 해당되는 그 땅을 나누라라는 말씀을 우리가 보고 있죠. 무엇보다도 두 지파와 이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 동편에서 이미 모세가 기업을 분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아홉 지파와 이 므낫세 반지파의 오늘 기업을 나누는 내용들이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펴보고 있죠. 그런데 우리는 그 지난주와 지지난주를 통해서 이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이 기업을 어떻게 분배받았는지를 우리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도 나와 있지만 이 유다 지파는 이 가나안의 남부를, 또한 이 요셉 자손은 가나안의 중부를 이미 기업으로 분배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유다 자손과 이 요셉 자손은 길갈에서부터 땅을 분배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업을 분배하는 장소가 바뀌고 있죠. 오늘 말씀에 보면은 실로에서 이스라엘 자손이 나머지 지파에게 오늘 기업을 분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 십팔 장 일 절 말씀에 보면은 실로에 여호와의 회막이 세워졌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은 이 회막이 세워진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이 회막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인지를 우리 같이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십팔 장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우리 십팔 장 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아멘. 여러분, 이 회막이라는 것은 어떤 것을 뜻하고 있죠? 여러분, 이 회막은 성막의 다른 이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계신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오늘 처소를 마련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이동하는 하나님의 처소, 바로 이 회막을, 성막을 뜻하고 있죠.
이 성막 안에는 무엇보다도 언약궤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이 천막이기 때문에 거룩한 천막이란 뜻으로 오늘 이 성막이라고 불려지죠. 그런데 이 성막은 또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오늘 이 모일 회자를 사용해서 회막이라고도 오늘 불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회막, 성막이 지금 실로에 세워지고 있죠. 그런데 이 실로에 회막이 세워졌던 이유를 오늘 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이 되었다. 이미 땅이 다 정복이 되었기 때문에 오늘 이 회막이 실로에 세워질 수 있었다라고 말씀하죠. 여러분, 그렇다면은 이 회막은 어떠한 의미를 가질까요? 여러분, 이 회막은 이 땅의 모든 지파의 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곳이 바로 실로였습니다. 실로는 베델의 위쪽, 이 세겜의 아래쪽. 그래서 우리 여호수아 십육 장 육 절 말씀에 보면은 에브라임 지파에게 분배된 성읍이 바로 이 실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실로는 가나안의 중부에, 이 가나안의 중심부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모든 지파들이 이 모이기에 가장 쉬운 곳이 바로 이 실로입니다. 그런데 실로라는 이름 뜻은 평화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예루살렘이 이 평화의 도시로 불려진 것처럼 이 살렘 실로라는 뜻은 이 평화, 평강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오늘 이 평강이라 불려지는 이 실로에 하나님의 회막이 세워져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제는 이 땅이 다 정복되어졌기 때문에 이 실로에 회막이 세워져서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약속의 땅에서 주어진 삶의 모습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실로가 오늘 실로의 회막이 세워졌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한 바가 그대로 성취되었다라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 장 넘겨보시면은 우리 레위기 이십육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레위기 이십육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내 성막을 너희 중에 세우리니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하지 아니할 것이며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레위기 이십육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땅에 내 성막을 세울 것이라고 말씀하죠. 그리고 지금 실로에 이 성막이 세워짐으로 말미암아 오늘 이 레위기 이십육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언약 공식이 나와 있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는 것은 언약을 맺을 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을 때 주어지는 이 공식이었습니다. 지금 이 회막이, 이 성막이 이스라엘 중에 세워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언약 백성으로 오늘 살아가야 됨이 오늘 주어진 것을 말씀을 하고 있죠. 그래서 실로에 오늘 회막이 세워졌다라는 것은 이 약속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가 되어졌고 특별히 이 평화의 성읍에 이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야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으로서 언약 백성들을 지키시는 하나님이 되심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는 땅이 아직까지 기업이 완전히 분배되지 않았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은 아직도 이 일곱 지파가 이 기업을 분배받지 못하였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은 지금 이 유다 지파, 요셉 자손의 지파들은 기업을 분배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왜 나머지 일곱 지파는 아직 기업을 분배를 받지 못하였을까? 우리 삼 절 말씀에 보면은 그 이유는 하나님의 이 신실하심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편에 문제가 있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삼 절과 우리 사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우리 삼 절과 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아멘.
여러분, 삼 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수아가 이 일곱 지파를 책망하면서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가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지금 이 가나안 땅은 이미 약속한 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정복할 수 있도록 허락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서른하나의 이 도시국가의 왕들을 멸함으로 말미암아 이 가나안 땅이 다 정복이 되었죠. 그리고 이미 이 지파별로 오늘 땅을 분배를 받은 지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지체하고 있는, 여전히 일하지 아니하고 오늘 하나님께서 땅을 다 정복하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아무것도 행하지 않고 남아있는 지파가 일곱 지파나 되었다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지금 이 일곱 지파의 무사 안일함을 이렇게 지적합니다. 그들의 이 영적인 나태함과 게으름을 오늘 지적을 하고 있죠. 그래서 여호수아는 각 지파별로 세 명씩 선정하여서 그들이 그 땅을 두루 다니며 오늘 그리워오면은 이 일곱 부분으로 나누어 그리워오면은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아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분배하겠다라고 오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지파는 세 명씩의 사람을 선정을 하죠. 또 그들은 이 땅을 두루 다니면서 오늘 이 땅을 그려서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는 이 일곱 지파에게 오늘 분배를 하는데 일곱 지파에 분배된 내용들을 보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베냐민 지파는 이 유다 지파와 오늘 요셉 자손 사이에 오늘 땅을 분배를 받고 있죠. 시므온 지파는 유다 지파의 기업이 너무나 넓기 때문에, 이 많기 때문에 이 시므온 지파는 유다 지파 사이에서 오늘 그들이 기업을 받게 됩니다. 오늘 시므온 지파는 이 유다 지파 내에 있는 동시몬에 오늘 그들이 기업을 분배를 받죠. 그리고 스불론 지파와 잇사갈, 아셀, 납달리 지파는 이 요셉 자손 위에 있는 이 갈릴리 지역에 오늘 그들이 이 땅을 분배를 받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단 지파가 이 베냐민 지파 옆에서 오늘 유다와 요셉 자손 사이에 오늘 땅을 분배를 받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단 지파는 이 땅이 분배된 땅에서 오늘 그들의 기업을 삼기보다는 이 사사기 말씀을 보면은 그들이 이 라이셈이라는 곳으로 올라가서 이곳을 점령하고 단이라는 이름을 붙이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땅을 분배받은 이 모습을 보면은 먼저는 라헬의 자손이, 그리고는 레아의 자손이, 그리고는 이 첫배 오늘 자손들이 이 땅을 분배를 받을 뿐만 아니라 유다 지파 입장으로 보면은 유다와 가까운 지파들부터 먼저 오늘 땅을 분배를 받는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오늘 마지막으로 기업을 분배받는 사람이 바로 이 여호수아가 기업을 분배를 받죠. 우리 십구 장 사십구 절 말씀부터 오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수아가 기업 분배를 받았음에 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십구 절과 오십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실까요? 우리 여호수아 십구 장 사십구 절 말씀과 오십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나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몇 가지를 생각할 게 있습니다. 지금 모든 이 자손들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오늘 기업을 분배가 마친 후에 여호수아가 이 기업을 분배를 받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여러분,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서 이 가나안 땅으로 이끌고 온 최고의 리더였습니다. 그런데 이 최고의 리더가 땅의 분배를 받는 것은 가장 마지막에 분배를 받고 있죠. 여러분, 땅 분배의 순서를 보면은 무엇보다도 오늘 갈렙이 먼저 땅을 분배를 받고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과 일곱 지파가 오늘 기업을 분배를 받고 마지막으로 여호수아가 이 기업을 분배를 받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갈렙은 이 땅을 정복할 때 어떻게 정복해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준 믿음의 일꾼으로서 이 땅을 정복함에 있어서 갈렙 같은 경우는 이 신앙의 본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여호수아는 리더로서 오늘 그가 마지막 땅을 기업을 분배받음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의 리더는 무엇보다도 백성을 섬기는 자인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죠. 또한 오십 절 말씀에 보면은 이 여호수아가 요구한 것은 에브라임 산지의 이 딤나세라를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에게 오늘 이기적으로 나왔던 지파들이 있었죠. 바로 요셉 자손이었습니다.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반지파는 그들은 큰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그들에게 주어진 땅이 너무 적다라고 불평을 했습니다. 그런 이 요셉 자손에게 이 여호수아가 어떠한 권면을 하죠?
스스로 올라가서 산지를 개척하라라고 오늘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호수아는 지금 쉬운 곳이 아니라 이 산지를 자기가 요청을 하고 이 산지, 에브라임 산지 딤나세라를 오늘 자기의 성읍으로 오늘 요청해서 이 땅을 정복을 하고 있죠. 오늘 여호수아는 이 요셉 자손들에게 권면한 것을 그가 먼저 실행하고 있는 것이 이 여호수아의 모습입니다. 여호수아가 에브라임 자손들에게는 이 산지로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고 오늘 이야기를 하고, 자신은 이 평안한 곳에, 이 정복하기 쉬운 곳을 정복을 했다라면은 오늘 이 여호수아의 명령과 권면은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호수아는 이 요셉 자손들에게 권면한 대로 오늘 자신이 먼저 에브라임 산지에 올라가서 이 산지를 자신의 기업으로 요청하고 오늘 이 땅을 분배를 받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이에 땅 나누는 일이 다 맞추어졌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리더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한 군데 한 번 더 우리 살펴보실까요? 우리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 말씀부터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고 말씀을 하죠. 예수님은 먼저 제자들에게 이 세상의 리더들의 모습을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세상의 리더들은 어떤 모습이죠? 그들은 다른 사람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군림하며 다른 사람들을 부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 세상의 리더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을 먼저 내세우죠. 땅을 분배를 하더라도 내가 먼저 분배를 받고 나머지를 이 그들에게 줍니다. 우리가 그 오예배 때도 한번 나눠봤지만 이 고대 근동에 있는 나라들의 모든 땅은 왕의 소유죠. 왕이 자기의 땅이기 때문에 자기가 좋은 곳을 차지하고 그 임의대로 이 땅을 주관하는 것이 왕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세상의 임금들과 모든 지도자들의 모습입니다. 세상의 임금들과 지도자들은 이 지도자들을 위해서 살라고 하고 오늘 임의로 주관하고 부리는 자들임을 말씀합니다. 그렇지만 오늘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의 리더들은 무엇보다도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될 뿐만 아니라 큰 자는 종이 되어야 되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 나라의 오늘 리더의 모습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여호수아가 진정으로 섬길 뿐만 아니라 믿음의 리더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모든 사람들이 기업을 다 분배를 하고 모든 지파에게 기업이 분배가 된 후에 이 여호수아가 자신의 기업을 분배를 받는 모습은 섬기는 자로서의 이 리더의 모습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오늘 다른 사람들에게 평온하게 거하게 하고 나서 자신의 이 평온함을 추구하는 리더의 모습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리더의 모습은 무엇보다도 섬김의 리더의 모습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죠. 그렇다면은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이 몇 가지를 이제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이 땅에 정복이 되어졌기 때문에, 이 땅이 다 정복이 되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평화의 도시 실로에 여호와께서 이 성막을 세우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나님의 약속이 다 성취되어졌을 뿐만 아니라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공동체로 살아가야 됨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실로에 세워진 성막 회막의 모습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임재 아래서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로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서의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렇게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나라들을 제사장 나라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인도할 책임이 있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삶의 모습이죠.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 앞에서 소유가 된 이 백성으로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서의 삶의 모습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회막이 실로에 세워졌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영적인 게으름과 이 영적인 나태함으로 말미암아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있는 이 일곱 지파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요셉 자손은 무한한 이기주의를 지금 나타내고 있죠. 다른 지파들은 아직 땅이 분배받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자신들의 땅이 좁다라고 불평했던 오늘 이 요셉 자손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와 동시에 이 일곱 지파는 그들에게 땅이 다 정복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지체하고 머뭇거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일곱 지파의 모습이죠.
이런 여러 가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오늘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 세 명의 오늘 이 두루 살펴보는 자들을 택하게 하시고 오늘 그들이 이 땅을 두루두루 살피고 오늘 그려왔을 때 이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음으로 말미암아 땅을 여전히 분배하게 하시는, 오늘 기업을 삼게 하시는 하나님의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풀어지는 은혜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요셉 자손들의 이 이기주의, 또 오늘 이 일하지 아니하는 이 영적으로 나태함에도 불구하고 오늘 여전히 베풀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죠. 마지막으로 오늘 이 두 명의 리더, 오늘 이 지도자였던 여호수아와 갈렙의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땅을 분배함에 있어서 오늘 맨 처음 갈렙의 이 땅의 분배의 모습과 이 여호수아의 오늘 이 분배의 모습은 섬길 뿐만 아니라 이 믿음의 본의 모습을 보여주는 이 리더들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진정한 리더는 무엇보다도 이 믿음의 본을 보일 뿐만 아니라 섬기는 자가 진정한 리더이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 앞에서 오늘 우리가 리더로서 삶을 살기를 원한다라면은 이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러한 삶을 통해서 섬기는 리더의 모습을 우리가 보이면서 이 또한 믿음의 이 본을 보이고 믿음의 자취를 따라올 수 있도록 이 본을 보이는 것이 우리 가운데 필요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라기는 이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온전히 섬길 뿐만 아니라 믿음의 본을 보이는 이러한 리더로 우리가 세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